됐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네, 오리온이고요.
오리온이요? 네.
네, 13만 2천 원에 20%입니다.
아, 그래? 좀 밀렸네요. 그죠?
네네.
어떨 것 같아요? 이거 오리온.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멘토님이 추천하셔서 산 종목인데요.
저는 이거 추천 안 했는데.
아, 그때 좋다 하셨는데.
방송에서 상담하면서 상담하신 분한테 좋다고 얘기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랬나 봐요.
네.
여하튼, 네.
그거 새치기 하신 거예요, 새치기.
<laughs>
예, 예.
그런가요?
나쁘지 않아요. 오리온 좋아요. 오리온보다는 이거보다는 다른 종목들도 식료품들은 오래 잘 봐야 돼요.
네네.
그 단기적인 거보다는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궁금한 게 저 목표가가 어느 정도 될지 궁금해서요.
뭐 1차, 2차가 있어요. 1차는 14만 원, 그 다음 2차는 15만 원.
14만 원이요? 1차가요?
14만 원 괜찮아요.
아, 아, 네네.
여기까지는 보여요. 꺾여 들어갔잖아요. 살짝 꺾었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네네.
무겁잖아요. 가벼운 종목이 아니잖아요.
네네.
시가총액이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한 번에 못 올라가. 근데 우리가 지금 곡물값 되게 인상되는 거 알죠?
네네네.
밀값, 옥수수값 이런 곡물값들하고 그다음에 채소값들, 생품들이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다음에 밥상의 물가들이 지금 치솟고 있잖아.
네네.
마트에 가면 우리 생선이나 뭐 야채라든지 가격 많이 올랐죠.
네.
오르지 않았어요?
올랐어요.
다 올랐잖아요. 그죠? 마트에 가면 깜짝깜짝 놀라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올해는 이 음식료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보다는 장기로 가는 게 더 좋고요. 목표가는 1차 목표가 14만 원, 14만 원 넘어가면 15만 원까지 보면 돼요.
음,
그래서 쭉 끌고 가는 전략 드릴게요.
아,
좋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너 걱정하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영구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을까요?
아, 네, 제가 종근당 바이오를 17일 날 80,500원에 그 매수를 했거든요.
예. 네.
30% 비중은.
네. 따라가셨네요.
네, 따라갔어요.
왜요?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안 했으면 물어보지 않았을 건데.
네.
그죠?
<laughs>
<laughs> 맞죠? 이게 진짜 주식이라는 거는 아무도 앞을 몰라.
아,
악재가 나오고 그날 호재가 나왔다가 저녁에 악재 나와서 이렇게 딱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요.
아시죠?
네네네. 그것 때문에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막 멘탈이, 뭐 정신이 막 이렇게 혼미해지잖아요.
네네.
얼마나 적어야겠어요. 그죠?
단타로 좀 어떻게 수익을 내볼까 하는 생각에서 그냥 급하게 너무 제가 성급했던 것 같아요.
단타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아, 정말.
근데 왜 단타를 하시죠? 힘들으세요. 단타는 그들만의 리그예요. 내가 손도 빨라야 되고 그다음에 모니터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인이 돼야 단타를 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욕심만 앞선 거잖아요. 빨리 움직이니까 빨리 수익이 내고 싶다.
네네.
그래서 개인들은 손해를 보는 거예요.
네, 맞아요.
돈 많은 사람들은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런 종목 하질 않아요. 왜? 내 거 아니라고 생각, 올라가는 걸 사질 않는다고. 왜? 굳이 비싸게 살 이유가 있어? 근데 자금이 작은 사람들은 빨리 늘리고 싶은 게 사람의 욕망이잖아, 욕구고.
네네.
그거를 배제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손해를 많이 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세도 좀 있으신 것 같고 그러면 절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네.
따라가면 안 돼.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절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가지고 가야 되나요?
이거 제가 손절하라고 할 거예요? 가지고 가라고 할 거예요?
멘토님한테 맡겨야죠.
왜요?
어떻게 하라는 대로 해야죠. 제가 이제는 어떻게 힘이 없잖아요.
하기 전에 물어보면 좋을 건데, 그죠? 하기 전에 좀 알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항상 공부하라고 하는 이유가 제가 아시는 분이 지인분이 하나 계신데 연세가 많으세요.
네.
이분은 이런 거 하나도 몰라요. 이렇게 뭐 차트가 뭐 빨간 거고 파란 거고 이평선이 어떤 것도 하나도 몰라. 근데 수익이 나요. 왜 수익이 날까요?
아, 네.
이런 거 하나도 모르세요. 근데 수익을 되게 많이 내.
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아니요. 자기 아는 종목만 하세요. 한 세네 개만 해요. 떨어질 때 사고 올라가면 팔고 그 가격이 머릿속에 계신 거야.
아, 네.
이런 거 하나도 몰라.
아, 네네.
모르고 있잖아. 내가 산 것만 사는 거야. 그냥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것만 있잖아요. 기다렸다 가격 떨어지면 이 가격 싸다 생각하면 사셨다가 이 가격이면 올라가 그럼 팔어.
네.
이렇게 해서 수익을 많이 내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 복잡한 거 모르면 내가 아는 것만 하세요. 이렇게 따라가지 말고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한 번 올라갈 거예요. 홀딩하세요. 나쁘진 않아요. 악재가 나와서 그렇지만 다시 올라가요.
홀딩해요?
그러니까 시간과의 싸움을 하세요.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까요?
그거 내가 어떻게 알아요? 언제까지 어떻게 알아?
아,
그러면 우리 어머니 내가 언제까지 살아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 거예요? 내가 맞춰줘야 돼요. 그거 똑같은 거잖아.
<laughs> 맞아요.
그게 직접 그게 현명한 답이에요. 그냥 어머니 이거 이거 한 달 후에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 막 돈 갖고 와서 막 사실 거잖아요. 안 그래요? 야, 얘가 막 올라간대. 그러면 막 돈 갖고 와서 막 물 탈 거 아니에요. 맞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예, 이게 좀 왜 그러냐면 우리 같은 사람 입 조심해야 돼요. 정말. 왜 그러냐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는 직업이라 이걸 막 정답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다 거짓이에요.
네.
이거 알 수가 없어. 우리라 막 이렇게 막 정장 입고 막 TV 나와서 막 저 사람이 얘기하면 다 맞을 것 같죠? 안 맞아요.
네.
틀리는 것도 있어요. 다만 확률적으로 높을 뿐이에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게 내가 판단할 줄 알아야지 내 자산은 누가 지켜야 되냐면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음.
다만 이 사람의 조언을 들어서 내 걸로 흡수시키는 방법을 세탁해야지 저 사람이 살아있어요. 무조건 올라갑니다. 이건 아닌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건 올라갈 확률이 많으니 더 사지 말고 기다려보세요.
네.
7만 원 넘어가면 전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힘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아난티고 제가 10,700원에 매수하고 100% 했거든요.
네.
올인으로.
아, 그래요.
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예?
아,
얘는 뭐 때문에 움직인지 알죠?
네, 대북주요.
대북주, 맞아요. 대북주 팔기에도 조금 안타깝고 사기에는 좀 부족한 종목이에요.
네.
근데 갖고 있는 분들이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 얘는 이슈대로 움직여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이슈가 있을 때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슈가 없으면 그냥 이렇게 잠자 이렇게 계속.
네네.
그 대법관에 이슈가 있을 때 한 번씩 튀어 올라오고 튀어 올라오고 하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럼 굳이 지금 팔 이유가 있나요?
팔 건 아닌데, 그래도 100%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절하고 다른 거를 지금 갈까 아니면 조금 그냥, 아니요.
예. 예. 주식을 잘 할 줄 아세요?
잘 못하죠.
그럼 손절하지 마세요. 거기서 또 손해봐요.
아, 그래요?
예. 아, 내가 주식에 완성이 됐을 때 그때 움직이는 게 낫지. 아, 이거 안 가니까 다른 거 수익 난다고 해서 이거 팔고 가면 손실이 더 커서 잔고 있잖아요.
네. 네.
주식 잔고.
네.
계좌 잔고가 팔면 없어지는 돈이잖아요.
네.
100원에서 30% 팔면 700원이 남잖아요.
그렇죠.
아, 70원이 남잖아요.
네. 네.
그럼 70원 가지고 100원 만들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엄청 어려워요. 두 배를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수익을 돌아가려면.
네.
그러니까 잔고가 살아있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팔고 손해를 인정하고 잔고를 줄이는 것보다는 시간과의 싸움을 해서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아난티는 그래도 기다리면, 엉덩이 무겁게 좀 기다리면 올라가긴 갈까요?
예, 저는 대북주 한 번은 이슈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 떨어질 자리도 아니야.
음,
더 이상 밀리지도 않아요. 여기서 좀만 더 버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알겠죠?
네.
그게 합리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걸 팔고 지금 손해 인정해서 100% 산 거를 손해보고 다른 데 가서 거기서 손해보면 또 어떻게 해요?
네. 네. 그쵸.
그러면 그동안 뭐 하면 될까요?
그냥 기다려야겠죠.
아니요. 그냥 기다리면 돈이 안 붙죠. 공부해야지. 내가 뭐가 잘못됐고 뭐가 왜 사서 여태까지 손실을 봤는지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될 거잖아.
아, 네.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거고 내가 재테크를 함에 있어서 뭐가 잘못된 건지를 보고 느끼고 판단해서 다른 다음에 이렇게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될 거잖아요. 돈이니까.
아난티가 뭐, 이게, 그,
이거 합리화시키면 안 돼요.
얕은 회사는 아니잖아요. 그래, 좀 오래된 회사잖아요.
합리화시키면 안 된다니까. 이 종목은.
그래요?
기대가 생겨요.
아,
자꾸 합리화 좋은 것만 보이게 돼요. 왜 그러면 이 종목은 뭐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 여태까지 움직였던 그 보면 재료들을 움직여요.
네.
대북에 대한 이슈가 있어야만 움직여요. 다른 거 가지고는 움직이질 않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어, 움직일 때까지 그래도 조금 기다려야 되는 거죠?
기다리세요.
그러면.
전 팔지 마요. 그래서 9,000원 넘어가면 전화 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예.